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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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편안한 잘 보냈습니까? 꽈빠뿡딴 남편이다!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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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제는 밤새도록 비가 와서 아하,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텐트에서 잘까 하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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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끝내줍니다. 오늘 강의는 보충 설명입니다. 거친 음식, 거친 호흡, 거친 생활, 그리고 형님들 좋아하는 거친 섹스. 거친 음식은 다들 아시죠? 우리가 거친 음식을 먹어야 이부터 해서 강한 치악력을 유지하고 위도 튼튼하고 대장, 소장, 간장 모두 역할 분담을 잘 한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것 때문에 거친 음식 좋다는 거. 그리고 그거는 미네랄이라고 불리는 무기물질을 골고루 섭취하기 때문에 좋다는 거 다들 아는 얘기를 해본 겁니다. 흐아! 호흡도 마찬가지입니다.